걸려면 겁나 물릴 듯.
나 녹화 시작했다.
오케이.
찌리누 찌리누. 누구 화면 봐야 되지?
누구 거 위주로, 누구 거 위주로 해주지?
바지님 봐야겠누.
나는 누구
난 바지님 함. 그마 힐러에 보겠어.
이거 전체 치면 될까? 튜브꾸에
안 되지 않을까?
아
되지, 되려나? 근데 아까 우리 게임할 때 전체 치던데?
물어봐야겠다.
대기 오빠?
<laughs> 근데 레니님 팀 뭔가 의견이 센 사람이 3명인 것 같은데? 레니님, 손님, 바지님 셋 다 세지 않나? 의견?
네, 이제 거기서 이제 형님 혼자 이제 중재하시겠죠? <laughs> 형님 고생이네.
<laughs> 비트 재밌겠누.
<laughs>
어, 대기 오빠 둔피를 한다고? 말도 안 돼.
바지님 야탄.
바지는 이 시국에 야타하누.
아, 안하누 안하누. 아쉽누.
민호 오빠 거 찍어달래.
따로 녹화 안 하나?
안 할걸? 그 나중에 그걸로 한다는 거 아니야?
레닌 형 애쉬 들었는데? <laughs> 레닌 형 너무 빡게 마시는 거 아니야?
우성님 진짜 호그만 하시네.
<laughs> 묵직하다.
아, 상대 투방벽이야.
묵직해 묵직.
<laughs> 어카누. 상대 근데 투방벽이누.
어, 어, 바드님.
바지님 죽누 죽누. 잡누.
어,
잡았누.
야 바지님 잘하누.
찌리누 시리누.
<laughs> 이거 욕찬이 형 투방벽이라 어떡하누.
<laughs> 모르겠어.
물나누.
욕찬이 형 위도 들었다.
파라시 오른쪽 더 잡누 더 잡누.
저걸 재울라누 바지님.
재우누 바지누.
멋있노.
바지님 안되누 안되누.
이거 뭐야.
오.
아, 나 아까 파라 세웠는데 아무도 몰라주누.
야, 아까 재운 거 봤어. 봤음.
음문하누.
봤노.
맞누 맞누?
그거 민호상한테 그거 해달라 하셈. 그거 말하셈. <laughs> 파라 재운 거.
아, 맞다. 사실 그 오른쪽에 도는 자리야도 혼자 째어놨누. 뭐야 바지님 이거 수류탄. <laughs>
<coughs> 파리 파라 잘한다.
파라 짜라.
바지는 컷.
바지님 찍었누. 왜 진 거누? 바지님 화면 보다가 왜 진지 못 봤네?
<laughs> 인성질한다 여기. <laughs>
<laughs>
와, 방금 6명이 다 갔어.
티백이 쌉 가능이라 했는데 진짜.
아, 바즈님 아쉽노.
바스님 죽었누. 뭐누 뭐누. 뭐누 뭐누.
와.
요, 이 팀 너무 강하노, B팀.
파리님 찌리누.
아, C팀.
갑자기 세졌누. 우리는 A팀, 우리는 A팀한테 지고 우리는 B팀이 이겼지 않습니까? 아, 우리가 A구나. C팀이 이기고 B팀이 이겼지 않습니까?
아, 근데 그거 바뀌었잖아, 지금.
어떻게 되는 거누? 아, 멤버 바뀌었지?
<coughs> 저기 호그 원챔 있는데 이긴 후.
오케이, 이겼네.
근데
투방벽을 잘 쓰면 될 것 같은데?
반장님이 오리사 해주셨네?
너 왜 멈추지 않누?
아, 메르시 시점 개재미없어. <laughs>
어, 밥 잘못 썼다. 밥 노누, 밥 노누!
밥 어딨노?
밥 화물에 같이 있누.
좋노. 잘한다, 파리.
어, 이거 막았다. 어어어!
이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아보로 때 아니누? 파르시가 너무 살아있누.
이거 애쉬만 자르면 진짜 해볼만한데, 까비.
아, 막았누, 막았누. 탱커가 다 잘라서 뺐나. 바스님 힐 언제 받누? 눈물 났누.
우리 바즈님 고생 아직 뭐노, 우리 바즈님 힐 준노.
<laughs> 눈물 나누.
<laughs>
어, 파리님 잘하네, 파라.
아이고. 그니까 파라.
엄폐 되게 잘 끼고 잘하시네. 뭐누, 뭐누. 좀 대놓고 날긴 하는데. 왜 안 죽누, 근데, 파리야, 파라.
지금은 근데 파라 볼 게 없잖아.
아, 없누, 없누.
없음 없음. 애쉬랑 맥크리 둘 다 잘렸어.
어, 위도 찌리누, 위도 찌리누.
이야.
어, 날라갔누. 풍덩하는 거 개웃기네.
<coughs> 얘 근데 위도우가 너무 프리다. 맞도우 들지 않는 이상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
릴리님 왜 애쉬 하시지? 릴리님 한조나 위도 하시면 되는데.
한조 하시면 될 것 같은데.
5호라서 딜가 또 꽤 나오지 않나?
이거 맥크리가 파라 보게 맡기고 그냥 한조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리퍼나
파리는 파라 진짜 개띠껍게 하누.
잘하누 잘하누 잘하누.
까짝까짝거리누. 그니까 최고의 칭찬이누.
최고의 칭찬 아니누. 게임 뭐같이 하네.
<laughs> 찌리누 찌리누.
최고의 칭찬 아니누.
파라 원래 뭐같이 해야 되누.
뒤에 호그. 아이고 렐리냐.
어휴, 파라 미치모누. 파라 어디 갔어?
아니 메르시 시점 개재미없어.
<laughs> 노세미누.
못 보겠다.
오.
강창 맞았누.
오.
오.
어, 민호 오빠.
이 궁? 이 궁은 옳은 판단이었누.
밥 좀 아깝지 않노.
오, 근데 나표님이 방금 잘 깔아줬는데 죽었누.
음.
이거 자유시점 어떻게 하누?
와.
와, 근데 용찬이 형 잘한다잉.
와, 저거 어떻게 잡아요?
와, 진짜 개잘해.
와, 와,
마우스 이거 엄청 빠른가 봐.
와,
오, 찌리누, 찌리누!
이야!
와,
캐리 나왔노!
와.
미쳤다.
위도 캐리 나왔노!
찌리누, 파치누, 파치누.
아, 나도 저렇게 캐리력 있는 위도 하고 싶다.
겁나 전투적인데?
레니님 죽누, 레니님 죽누.
와,
안 돼, 뭐야.
와.
위도우 왜 죽었누?
힐 못 받았어.
이거 힐 왜 못 주노?
힐 못 받았어.
어차피 부활 있음.
<clears throat>
오리사 뭐하누? <laughs> 오리사 teabagging 하는데?
왜?
AS니? <laughs> 춤추면서 teabagging한 방금.
우리 스파 형님.
잘 모았다. 꼼짝마 이거 시그마고 잘 들어갔네. 딜이 모자라누. 되누, 되누, 되누?
이거 뒤에 파라 논프리들인데? 파라 봐야 되는데?
파라가 쭉질않누. 바지니 루시우누. 바지니 어디 가누?
파진을
파라 잡으러 가누.
<laughs> 빡쳤나 보노.
<laughs>
근데 이거 웬만하면 파찌는 위도우겠다.
그렇누. 아, 근데 파라파티도 아까 나쁘지 않았어요.
아, 근데 사뚝배기가 4명 잡았어가지고.
죽누, 죽누. 괜찮게 돈 거 같은데?
스파 형님 잘하시노. 리퍼 좀 배워야겠다.
메르시가 따여가지고.
우리 레인 형 죽나? 살았다.
오리사 죽누.
이거 근데 공격 때 투방벽 그대로 <laughs> 들고 나오면 <coughs> 이길 것 같은데?
되게 많이 막는데? 처음에 그 빨리 미는 거 치고는? 괜찮누.
이거 무조건 5호 고정이어가지고 저쪽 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밥도 있고, 무엇보다 시그마 궁이 있누. 맞겠누, 이번에. 파라궁에 끔새만 안 당하면. 비트도 있누.
시그마 먼저 가야 되지 않겠노?
밥 잘 들어가누, 밥 잘 들어가누.
오!
시그마 잘 들어가누.
아, 근데 오, 나이스 리퍼.
씨는.
<laughs> 벌써 졌다 나오셨는데? <laughs>
<laughs> 자기가 좋아되누.
벌써 졌다 나오셨는데?
<laughs>
와, 이걸 또 그 와중에 뚝배기 까네?
위도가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안 되누. 아쉽누.
teabagging 하누 바지니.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경기를 시작합니다.
파리님 왜 시작부터 피가 까여있는?
뭐라고?
파리님 시작부터 피가 까여있는데? 뭐누?
우리 팀 왜 갑자기 조용하노? 우리랑 큐로님랑 나만 얘기하노?
<laughs>
체력 보충 중, 체력 보충 중.
나 치킨 먹고 있어.
그렇노. 아, 뿌라님도 이따 먹산누.
어? 난 치킨 먹어야지.
시리누.
나 치킨 먹고 있어서 조용히 하고 있었어. <laughs>
치킨 좋누, 치킨 좋누.
시리누.
맛있어.
좋누.
행복하다.
파치 먹었누.
생일이면은 치킨 줄게.
이제 둔 비슷합니다. <laughs>
와, 이거 바스 조합?
바스티온.
이기겠누. 상대 시그마 호건데 오케이 이기누 이거. <laughs>
심지어 둔피 심인데? 막을 기미가 안 보이네?
수가 없는데?
심지어 레닌이 형 한조인데? 좀 <laughs>
어카누 이거.
너무.
무조건 무조건 이기겠다라는 조합인데 이건?
저 조합 진짜 이기려고 이기려고 작정한 조합이야, 저건 진짜로.
어떻게든 이기누. <laughs> 말 안 되누.
이건 그냥 진짜 빠꾸 없는 조합인데?
심지어 오리사 호구도 아니고 시그마 호구누. 어카누.
왜 바스티온 바로 나오셔도 돼.
심해 이거 뭐누. 개띠꺼누 이거. 포도알 3개 뭐누.
이거 에바노. 이거 에바노. 반장님.
근데 시그마님 잘하고 있다. 잘하는 거 아닌가? 이거 실제 못 가게 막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와, 개쩐다.
이러면 regroup을 해야. 와, 레닌 형 미친.
근데 이거 꼭 바스 화물에도 안 바꿔 그냥 앞에다 박아도 되는데. 너무 화물에만 박나네. 대누. 레니님 뭐누, 레니님 뭐누.
와, 레닌 형. 와.
호구 녹누.
호그 궁 채워주노.
호구
불쌍한 호그.
날라간누.
아, 들어왔는데.
아, 이거 바스 잘 잡았다.
어카누. 레고바스누.
멋있노, 멋있노. 근데 방벽 잘못 깔았노, 이거.
어카누.
방벽 잘못 깔았노, 이거.
괜찮누. 이거 비빌 수도 없누.
이거 시메트라.
너무하누.
이거 진짜 잘하면 그냥 쭉 밀리겠는데?
너무하누 진짜. 근데 이거 심해 죽겠누. 심해 죽겠누. 심해 왜 안 죽누? 죽었누.
이거 좀 아깝노.
까비누.
바스 묵직하노. <laughs> 바스 개묵직하노, 이거.
레고바스누.
<laughs> 와, 궁극기 차이 봐봐. 힐러밖에 못 채웠어, 저기.
오!
어?
보여주노 위도우.
이러면은 뭔가 달라지누?
근데 바스한테 방벽 안 쳐주는데? 불사 펴졌노. 모르겠누? 되누? 되누? 되누?
될거.
바스가 살아있누. 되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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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됐누.
근데 겐지 용검 들어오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데. <laughs> 환자한테 감정 표현한 후. <coughs> 어우, 이거 그냥 축 뚫린다.
근데 용검 있어도 불사 때문에 못 뺄 것 같은데? 어지간한 뽕검 아니면. 근데 뽕이 좀 되게 많잖은데? 뽕검 아다리가 안 맞누.
와, 이거 근데 진짜.
안돼 미로님 죽누.
이거.
어떻게 살았누? 어떻게 살았누? <laughs>
와, 이거 뚫리겠다. 와, 바스 공이다.
우와, 끝났노.
오카누. 아 근데 담타 뽕검이누.
No no, 이거 그냥 다음
뽕검으로
아, 모이라 공 있긴 한데.
턴이 없노, 다음 턴이 없노. 아, 있네?
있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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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S 있누.
있노, 있노. 근데 하나 잘렸노, 하나 잘렸노.
근데 불사 있누. 근데
이거 안 되노, 이거 안 되노.
증폭기 지금 깔면 되누. 깔았누.
알았노.
어, 밟아야 되는데.
오카누.
<laughs>
오카누. 너무 좋아누 진짜.
아니, 해설 진짜 재밌네.
<laughs>
<laughs> 우리도 저거 쓰자, 저 템이랑 하니까.
와,
시리누 시리누.
맞지?
<coughs>
위도우 시리누. 오
어우.
와.
어머나.
어우. 어우.
감도 몇이에요?
오.
감도 개빠른데?